두바이는 지역 경쟁이 심화되는 상황에서 더 많은 외국인 근로자와 방문객을 유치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알코올에 대한 삼십 퍼센트의 세금을 폐지하고 더 이상 관광객이나 외국인에게 알코올 음료 구매 허가를 청구하지 않을 것입니다. 아랍에미리트 유에이이에 위치한 이 도시의 주요 소매점 두 곳은 세금 감면을 반영하기 위해 가격을 인하했다고 말했습니다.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음료를 사는 것이 이제 그 어느 때보다 쉽고 저렴합니다," 라고 Maritary and Commercial International 엠엠아이는 일요일에 인스타그램 계정을 통해 발표했습니다. 두바이 최대 주류 소매업체 중 하나이자 국영 에미레이트 그룹의 자회사인 엠엠아이의 웹사이트에 따르면 엠엠아이는 두바이 전역에 스물한 개의 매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음료 소매업체인 아프리칸 이스턴은 일요일 인스타그램 페이지에서 세금을 폐지했으며 이제 무료로 개인 주류 라이센스를 제공한다 밝혔습니다. 두바이에서는 이슬람교도들이 주류 구매 면허를 취득하는 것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씨엔엔은 논평을 위해 두바이 정부 미디어 사무실에 연락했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국내 언론 소식통을 인용해 이번 변경이 시범 기간의 일부로 일 년간 시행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지역 국가들의 새로운 경쟁에 직면하여 몇몇 유에이이 도시들은 지난 몇 년 동안 미혼 커플들의 동거를 합법화하고 이전에 전국적으로 금지되었던 라마단 성월 동안 술 판매를 허용하는 등 세계적으로 매력적인 정책으로 전환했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글로벌 비즈니스와 동기화하기 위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근무하는 주간이 도입되었습니다. 유에이이의 주류 판매는 이미 이웃 걸프 국가들에 비해 더 자유화되어 있습니다. 인구의 거의 구십 퍼센트가 외국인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세계 여행 및 관광위원회의 데이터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에 국제 방문객들이 두바이에서 이백구십억 달러 이상을 소비했는데 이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금액입니다. 하지만 이 도시는 석유에서 벗어나 경제를 다각화하면서 자국의 관광 분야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는 이웃 국가인 사우디아라비아와의 경쟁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모하메드 빈 살만 왕세자는 보수적인 이슬람 국가에서 벗어나 세계적인 기업, 인재, 관광업을 유치하기 위해 왕국의 이미지를 새롭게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홍해 글로벌 리조트의 일부는 올해 개장될 예정이며 이 리조트에는 메가 호텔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